오늘 우리는 본문은 요한복음 15장 7절 한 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내가 제목을 원하는대로 이루리라, 원하는대로 이루어지리라 하는 제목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성경 여러 군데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고 구하는 대로 이루어지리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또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요한복음 13, 14절에 14장에 13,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다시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 1서에 5장 15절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니니라. 이 말씀대로만 조건적이 빠진, 환경적인 요소가 빠진 이 말씀대로만 이야기하면은 구하는 대로 다 이루리라. 좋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구하는 대로 다 이루면요, 그게 그 옛날에 나오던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요술 방망이. 딱 두들기면 나오는 거. 돈 나오라 뚝딱. 그럼 돈이 팍 나오고, 목이 마르거나 시원한 콜라가 나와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이 말씀은 틀림없이 우리가 이러이러 할 때 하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본문에 주는 이 말씀대로 제대로 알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 말씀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내 말이 너희에게, 내 말이, 예수님 말씀이 우리에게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이 기도 응답의 두 번째 조건으로 나오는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의 말씀, 내 말이, 말씀이 육신된다 하는 그 말씀이 예수님이잖아요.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의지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기도하는 사람 안에 함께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먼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그 사실이라는 게 뭐냐면은 요한복음 15절의 초반에 나오는 그 포도나무, 포도가지와 해당되는 이야기죠. 포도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포도가지가 포도가지로서 구실을 하고 또 거기에 의해서 포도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되는 겁니다. 포도나무에 떨어진 포도가지, 예수님에 떨어진 우리는 기도가 될 수도 없고 기도 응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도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인 예수님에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여기서 1번, 2번 그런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말씀을 두 개로 나눠놨는데 이게 사실은 강조로 같은 말씀입니다. 실제적으로 내용 같은 건데 주님이 이렇게 주신 말씀대로 내가 1번, 2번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예수님과 연합해서 우리 포도가지가 포도나무에 같이 연합해서 하나가 될 때 그때 기도에 응답받는 한 조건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과거 내가 의지하고 내가 지켜왔던, 지금까지 내가 의지하고 지켜왔던 이 세상의 가치, 이 세상의 소욕, 이 세상의 정욕을 버리고 우리 찬송가에서 나왔듯이 나의 소욕, 나의 욕심, 정욕을 십자가에 매달고 그리고 다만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일만을 위하여 새 생활을 이루어 나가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안에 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세상 욕심 버리고 이 속세에 주는 그런 욕심, 정욕을 버리고 하늘의 소망과 꿈을 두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는 생각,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는 그 가치관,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는 그런 철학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되게 한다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한테 우리 자신이 우리 몸과 마음을 거룩함으로 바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아버지의 기쁨은 우리가 거룩한 생을 유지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완전히 거룩하신 아버지께 우리가 무슨 거룩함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나아갈 때, 거룩함을 가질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한다는 것도 우리 자신이 자녀인 우리가 아버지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이전까지 살아온 지켜온 옛날 습관과 가치관을 버리고, 즉 세속적인 세상적 욕심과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거룩한 생활을 해야 되겠는데, 이 거룩한 생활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른 하나님의 뜻에 순종된 생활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겸손하고 점잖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에 합당한 사랑에 의지하는, 그리고 육신의 세상의 소욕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나아가는 것을 바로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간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내주해 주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성령님의 이끌음에 우리는 감히 거룩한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 거룩한 길을 간다는 것이 첫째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겸손하고 점잖고 하나님께 사랑에 의지한, 사랑에 입각한 생활을 해나가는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속 마음 생각을 우리가 주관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그 감동에 따른 우리의 주관하에 우리 입이 컨트롤하고 제어되어야 합니다. 우리 입에서 아름다운 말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입에서 축복하고 칭찬하는 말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 말이 나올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특별히 우리가 우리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 우리 뜻에 맞지 않는 자를 용서하지 않을 때, 주기도문에서 말씀하듯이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지 않을 때, 남을 이해하고 용서해 주지 않을 때 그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가 되는 겁니다. 내가 내 스스로 남에 대해서 정죄하고 심판하고 남을 때 이 시비를 가리는 마음을 가지고 내 자신이 하나님께 나가는 기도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내가 하나님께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을 때는 내가 남을 시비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고 용서하는 삶을 영위할 때, 그때 우리의 기도는 살아있는 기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진실로 기쁨에 넘치는 기도, 기쁨에 넘치는 기도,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 그 기쁨, 주위 환경과 조건에 관계없는 기쁨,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기도하는 그런 자세로 우리가 예수님께, 하나님께 나올 때 그때 우리의 기도는 바로 성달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 순종하고 믿고 따라서 그냥 자기 정령 고향 친척을 다 버리고, 가족을 버리고 친척을 버리고 그냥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나가서 떠나게 됩니다. 그러한 믿음과 순종의 사람한테는 아브라함이 원하고 바라지도 않아도 땅도 주고 그리고 아들도 줍니다. 99세의 아들 빼가지고 100세의 아들 낳는 그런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리고 100세에 얻은 사라 부인으로부터 얻은 이 아들 이삭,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믿는 자에 대한 순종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 우리가 몸이 예수한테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예수와 연합해서 우리가 예수님 같이 따르는 우리, 믿고 순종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이 거룩하게 되어가는, 그리고 거룩하다는 말이 우리가 예수님처럼 점잖고 겸손하게, 그리고 남들 시비하지 않고 항상 언제라도 나한테 실수한 사람 이해하고 용서하는 우리 그런 자가 될 때, 그리고 진실로 감사하고 겸손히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둘째로 말한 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랬는데, 그 앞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다 그 말이 그 말인데, 이게 다 너무나 소중한 말이니까 이중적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내 욕심대로 원하는 대로 구한다고 이루어주고 채워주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즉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뜻과 의지가 내한테 함께 해, 우리한테 함께 할 때 그때 기도가 응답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하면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진 것처럼 그 이루어진 뜻을, 하늘의 뜻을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대로 우리가 데려갈 때, 예수님의 뜻이 우리한테 함께 할 때, 그 예수님 말씀이 우리한테 함께 한다는 게 예수님 뜻이 함께 한다는 거죠. 함께 할 때, 그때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는 하나님이 듣는 기도가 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말고 내 뜻에 입각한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입각한 기도를 할 때 그 기도가 바로 응답받는 기도가 됩니다. 아버님의 뜻에 순종해서 뜻에 합당한 삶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삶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한테 함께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 응답 조건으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한테 거한다는 말이 같은 이야기가 되죠. 우리가 예수님께 연합되고 예수님의 뜻이 우리한테 함께 할 때 그때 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뜻대로 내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 내 정욕을 채우기 위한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기도는 하나님이 버리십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 4장 3절에 보면은 정욕에 의한 기도는 잘못된 기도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내 욕심으로, 내 정욕으로. 그런 기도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고, 그리고 특별히 또 교만한 기도. 잠언 16장에 보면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을 넘어짐 앞잡이다. 교만하면 망한다는 이야기죠. 예. 거만한 마음은 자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교만하고 거만한 데 대해서 그 예화를 하나 찾아놨는데, 제가 본래 예화가 잘 없는 말씀을 하다가 오늘 하나 예화집을 하나 얻었어요. 우리 도현장 김 전도사님이 나한테 갖다 줬어요. 그래서 찾았는데 그게 뭐냐면 교만의 이 표상이 뭐냐면은 타이타닉호야. 타이타닉호. 타이타닉호가 영국이 최고로 잘 나갈 때, 그래서 1912년 5만 톤급이니까 그 당시는 큰 배고 259m. 우리가 259m라고 하면은 한 280야드, 290야드 되는 그런 거리니까 골프 치는 사람은 드라이버 잘 치는 사람 거리, 엄청 세게 가는 거리, 그리고 길이가 폭이 28m, 그런 엄청난 초호화 여객선을 만들어 가지고 이 사람들이 교만한 이야기를 했어요. 이 배는 절대로 침몰할 수가 없는 배다. 그것이 괜찮은데 이 배는 하나님도 침몰시킬 수가 없는 배다. 그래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고 4월달에 첫 처녀항해를 나갑니다. 가서 이름 없는 빙산의 한 방에 걸려가지고 완전히 무참히 허물어집니다. 그게 한 2200명 중에서 남자 1500명 정도가 거기서 몰살되고 수장됐다고 합니다. 노아의 홍수 이래 최대 최악의 재난입니다. 참사입니다. 여러분, 좌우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겠습니다. 교만이 앞서면은 타이타닉 호가, 천하의 타이타닉 호가 빙산 하나의 전몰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마음에 있는 겸손을 우리가 살리고 교만을 뿌리채 뽑을 때 하나님께 응답되는 기도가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절실히 절실히 열심히 진실이 원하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 되는 기도가 됩니다. 제가 좀 더 거룩하고 바르고 밝고 점잖고 겸손한 사람이 되겠다는 기도, 내가 남을 용서해야 되겠다는 기도, 하나님 주신 그 사랑이 항상 충만해야 되겠다는 그런 기도, 우리가 모인 이 교회에 합당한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시는 교회. 그리고 조금 더 한마디를 더 드리면은, 그 여러분 앞에 모시는 게 아니죠. 앞에 데리고 있는 이 제이슨 목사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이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지만은 저도 아직도 인간적으로 부족함이 많고 잘못하면 자빠집니다.
우리한테 제일 우리 싫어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잡아들을 게 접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도 나오시고 또 집에서도 기도하실 때 교회를 위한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 목사를 위한 기도도 좀 해주시면은 그게 바른 기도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잘 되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올바로 섬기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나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같이 기도해 주실 때 교회도 바로 서고 그 교회를 또 몸 바쳐 섬기는 목사도 바로 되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여서 기도를 할 때, 아침 기도를 할 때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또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직까지는 우리 성도가 그래 많지 않아가지고 내가 기도하고 시간이 남아요. 우리 1시간 한 10분, 1시간 15분 아침 기도를 하는데 그래서 나머지 시간을 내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 내 혼자 뭐 맨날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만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 우리 교회를 뭐 다르게 이렇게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하고 우리 같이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장이 뭐냐면은 쌍방에서 서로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저한테 말씀 주십시오. 이 하나님의 일꾼인 제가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양반다리하고 앉았다가 딱 꿇어 앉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할 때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신기하게 내가 잘 모르고 있던, 내가 필요한데도 없던 그걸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요 보면은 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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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가 자꾸 달라 그러는데 그것도 좀 내가 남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내가 남을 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옵소서. 내가 아버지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나한테 힘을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시고 주시옵소서. 다 오케이. 그런데 무슨 달라는 게 너무 개인적인 것들도 많더라고 보니까 기도에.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이렇게 뭐 하나님이 뭐 그냥 어쩌다가 떨어질지도 모르죠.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이 뜻이 맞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니까. 나는 내가 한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저한테 아버지 뜻을 말씀을 해 주십시오. 제가 일일이 다 모릅니다. 그리고 아버지 뜻은 사실은요, 우리 성경 말씀에 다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뜻입니다. 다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도 그렇다고 직접적으로 뭐 자주 말해 주시는 건 아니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말씀 주십시오. 제가 그 말씀 정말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나한테 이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에 대해서도 말씀을 주시고 또 무슨 말씀 주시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교회 방향에 대해서 말씀 주십니다. 그래서 그것만 해도 나한테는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한테 기죽지 말고 한번 소신껏 열심히 잘해봐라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 말이 어떻게 주시냐면은 내가 니한테 네 교회를 잘 운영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니한테 다 줬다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한 부분을 아버지 하나님 뜻을 저에게 주십시오. 저한테 말씀을 전해주세요. 내가 말씀 따르겠습니다. 그런 시간을 드리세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한 기도, 조금이라도 목사를 위한 기도, 그리고 내 자신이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는 사명에 대한 기도를 넣어주시면은 그 기도가 이제 우리 기도하고 우리 개인적인 기도가 다 없을 수가 없잖아요. 다 해야죠. 하나님은 원강 원대하시고 워낙 전능하셔서 우리 생활 모든 면에서 함께해 주신 걸 내가 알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도도 들어가시되 내가 이렇게 좀 우리 전체를 위한, 그리고 아버지가 저한테 주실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뜻을 물어보는 그런 듣는 시간을 이렇게 기도에 넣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말을 제가 마무리 정리를 하면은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과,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연합된 그런 자세 태도로 예수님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뜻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그때 비로소 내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기도가 된다. 그때 비로소 구하는 대로 다 얻으리라는 그런 기도가 됩니다. 이렇게 나의 삶 자체가 기도이기 때문에 나의 삶이 거룩하게 나아가는 삶, 그리고 마음에서 남 용서 안 되는 것을 용서하고 나와서 기도하는 삶. 용서가 안 되는 마음이 있으면 나와서 기도 시간에 계속 용서 기도만 하십시오. 용서 없이 기도하면 아무 소용없으니까. 그리고 내가 이 기도를 겸손하게, 교만하면 다 자빠지는 것도 봤잖아요. 타이타닉에서 겸손한 기도.
그리고 확신 있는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밑에 붙어있고 예수님 밑에 붙어있고 우리가 거룩한 삶을 영위해 나가는 생활 속에서 확신한 기도가 나옵니다. 확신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기쁨의 기도, 그런 기도하는 우리 Fullerton 아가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다 이루어주시는 기도에 대해서 좀 조건, 그 전제 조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우리 생활 자체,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이 보기에 합당하고 타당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믿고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될 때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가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기도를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성령 충만한 우리를 원하고 성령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언제나 이 생활 속에, 이 삶 속에 아버지께 영광 올리는 우리가 됨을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언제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한 우리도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경외합니다. 모든 존귀와 영광을 아버지께 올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